안녕하세요. MC 송다경입니다. 2024 녹색기술 리포트 시작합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시내버스를 타고 출근했는데요. 버스가 특이하게 생겼더라고요. 알고 보니 수소버스였습니다. 대기오염 물질을 거의 내뿜지 않는 친환경차라니 정말 신기했는데요. 이처럼 수소는 친환경 에너지로서 각광받고 있습니다. 수소란 구체적으로 어떤 기술, 어떤 에너지일까요? 오늘은 수소에 대해서 파헤쳐보려 합니다. 국가녹색기술연구소가 분석한 수소에 대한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수소는 전 세계가 집중하고 있는 에너지입니다. 국가녹색기술연구소의 연구 내용을 한번 살펴볼까요? 한국을 포함한 42개국이 참여하고 있는 기후클럽에서는 산업 부문의 탈탄소와 가속화를 위해 수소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고 보고 참여국들의 적극적인 활용을 권장하고 있는데요. 저탄소 산업구조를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할 것을 약속한 기후클럽 42개 참여국들이 모두 수소기술 발전에 집중하고 있다고 봐도 좋겠습니다. 수소가 어디에 어떻게 쓰기 때문에 이토록 중요할까요? 수소는 철강, 시멘트 등 산업 부문에서도, 차량, 선박, 항공기 등 운송 부문에서도 탄소 배출을 줄일 에너지로 활용될 수 있고요. 또 수소 발전소를 통해서 전력을 생산할 수도 있습니다. 이외에도 수소 기술과 수소 에너지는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일본, 미국, 유럽 등 주요국들은 이미 수소 기술을 국가 에너지 전략으로 채택을 했는데요. 미국부터 살펴볼까요? 미국은 2023년 청정수소 전략 및 로드맵을 발표했습니다. 탈탄소를 위한 청정수소의 활용, 비용 절감, 지역 네트워크 구축을 목표로 하는 국가적인 계획인데요. 미국은 이를 통해 2030년까지 연간 500만 미터톤의 청정수소를 생산하고 2031년까지 수소 가격을 1kg당 1달러로 낮추겠다는 구체적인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웃 국가인 일본은 보다 일찍 수소 활용을 계획했습니다. 2017년 수소 기본 전략을 최초 수립 후 2023년 6월 개정했는데요. 개정한 전략에서는 수소사회 실현 가속화, 수소산업 경쟁력 강화, 안전한 수소 활용을 주요 방향으로 설정했습니다. 일본의 계획은 이렇습니다. 2030년까지 15기가와트의 수전해 장치를 도입하고요. 2050년까지 수소 공급 비용을 20엔 뉴턴미터 세제곱으로 줄이고자 하는 겁니다. 또한 저탄소 수소 공급망 구축과 안전한 수소 활용을 위한 법령 정비도 추진하고 있죠. 한국은 어떨까요? 한국은 2021년 탄소 중립 10대 핵심 기술을 발표했습니다. 여기에 수소가 들어가 있죠. 또한 2022년 탄소 중립 녹색성장 기술혁신 전략을 통해서 수소 인프라 구축, 수소 활용 확대, 수소산업 생태계 강화 등의 목표를 설정하기도 했습니다. 2050년 탄소 중립을 목표로 수소에너지를 핵심 기술로 삼고 있는 건데요.
수소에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꾸준한 발전을 이루고 있기는 하지만 선진국과 비교해서 일부 기술에서 다소 뒤처져 있는 것은 사실인데요. 수소 제조 분야에서 한국의 기술 수준은 80%로 미국과 EU와 비교했을 때 3년의 기술 격차가 있고요. 수소 저장 분야의 기술 수준은 77.5%로 고압 압축 저장 기술, 수소 배관망 기술 등 주요 분야에서 5년의 기술 격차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연료전지 기술은 다른 분야에 비해서 기술 수준이 높고 상승하는 경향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국가녹색기술연구소는 수소 분야 전반에서 한국의 기술 수준을 추격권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동시에 향후 수소 기술 수준 향상을 위해서 여러 가지 시사점을 제시했습니다. 수소 수입 의존도를 낮추고 다양한 기술 혁신을 추진하고 국제적인 기술 협력을 통해서 경쟁력을 강화한다면 한국이 머지않아 수소 기술 주권 확보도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국가녹색기술연구소가 분석한 수소 어떠셨나요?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수소의 중요성과 주요국과 한국의 수소 분야 기술 수준, 그리고 전략, 그에 따른 국내 시사점까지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국가녹색기술연구소의 보고서를 참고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탄소 배출 없는 청정수소가 탄소중립 달성의 열쇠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수소 관련 기술 개발을 위해 달리는 지금 국가녹색기술연구소도 달리고 있습니다. 세계의 기술과 정책을 분석하고 또 우리의 기술과 정책을 분석해서 어떻게 참고하고 나아가야 할지 제안하기 위해서죠. 그래서 저는 한국이 글로벌 수소경제 선도주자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그날까지 국가녹색기술연구소의 활약을 놓치지 않고 지켜보기로 합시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하단 더보기란 확인까지 잊지 마세요. 안녕!